충남 금산을 대표하는 축제, 금산 세계인삼축제에 107만여 명이 찾으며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이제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축제답게 외국인 방문객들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배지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6일 개막한 금산 세계 인삼축제가 10일간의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특히 올해는 축제의 세계화를 본격 추진하기 위해 금산 세계 인삼축제로 축제명을 변경하고 금산을 세계 인삼수도로 선포했습니다.
제41회 금산 세계인삼축제에 참으로 많은 국내외 관광객들이 오신 가운데 성황리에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리고 또 내년도에는 더 발전된 세계 축제의 모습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일간 열린 축제 기간 동안 금산을 찾은 방문객은 무려 107만 명. 엄마 행복하세요를 주제로 열린 이번 축제는 인삼의 효능과 재미를 전달하기 위해 52개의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들이 마련됐습니다.
예, 세계적인 축제라 그런지 상당히 규모도 크고 와서 점심으로 삼계탕, 인삼 들어간 삼계탕도 먹고 저 끝에 가서 공연도 보고 지금은 현재 족욕도 하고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가족들하고 다음에 한번 열리면 내년에 다시 한번 오고 싶네요.
인삼 가격 하락과 수해까지 이중고를 겪었던 약초 시장은 오랜만에 활기를 되찾았고 품질 좋은 인삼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한 관광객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저희 그 직거래 농가들은 이렇게 좋은 농산물을 가져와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오시는 손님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직접 농가들이 직접 판매를 하는 장터, 직거래 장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또 많은 구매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인삼에 대한 우수성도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참 좋아하십니다.
인삼의 우수성은 지역을 넘어 세계가 인정하는 만큼 외국인 방문객들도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보양식이나 약재로만 알려진 인삼을 더 친숙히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음식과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I really like the food and the things what you do here and different masterclass and other things what you can participate and see. So pretty 재밌어. 네. If I can, if I have a choice, chance, I can come. I will come here too. Yeah, very interesting. Thank you.
축제가 무르익는 저녁에는 CNB 프라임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김혜영과 설하윤, 이대원 등 인기 트로트 가수들의 열띤 무대를 보기 위해 모인 방문객들로 콘서트장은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오늘 콘서트가 재미있다 싶어서 왔는데 우리 손자하고 같이 왔어요, 지금. 근데 아마 기대가 되네요. 오늘 진짜 얼마나 재밌게 하려는가. 오늘 어쨌든 인삼축제, 금산 인삼축제 돌아다니면서 구경 많이 했고 너무 좋네요.
팬들과 축제를 함께한 가수들도 금산 세계 인삼축제의 오래된 명성과 세계로 뻗어나가는 우리 인삼의 인기에 흥이 더욱 차오릅니다.
매 회가 거듭될수록 정말 세계적인 문화축제가 됐구나라는 인정받을 만한 그런 멋진 축제가 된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는데요. 자, 여러분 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더 많은 분들이 금산 인삼축제에 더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수들의 열띤 무대로 축제의 끝을 화려하게 장식한 제41회 금산세계인삼축제. 국내의 많은 방문객들을 유치하며 우리 농산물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명실상부 금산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축제로 도약했습니다.
금산 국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CNB 뉴스 배지훈입니다.